안녕하세요, 코인이슈입니다. 구월 이십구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영상 시작 전에 안내 문구 십 초 보고 진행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비트가 떨어졌다가 다시 또 올라오고 있거든요. 근데 여기서 문제점 뭐냐, 잘 올라가고 잘 버텨주는 거 같은데 뭐가 문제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, 밑에 거래량 터진 거 보면 떨어질 때보다, 여기도 그렇게 안 터진 거라 했지만 떨어질 때보다 더 조금 터졌는데 반 이상 올라갔죠. 이 말은 뭐냐, 호가창을 세력들이 이제 조정을 하니까, 장이 안 좋아서 조정을 하니까 쉽게 올렸다가 쉽게 내릴 수 있는 거예요. 이럴 때 이제 선물하는 사람들만 죽어나는 겁니다. 누가 봐도 여기서 더 떨어질 가능성이 큰 차트이다 했죠. 제가 어제도 떨어질 수 있으니까 위쪽보다는 밑쪽을 받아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올랐잖아요. 근데 여기서 어찌, 어떻게 보면 등폭락이 커 보이는 건데 그렇게 큰 게 아닙니다. 저희한테는 큰 게 아니에요. 선물, 선물 투자자들한테는 청산당할 만큼 아, 등폭락이 큰 구간인데 오십 배, 백 배 레버리지를 사용하면 이제 청산당하거든요. 근데 그 레버지, 레버리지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심리를 보면, 아, 내가, 내가 진짜, 아, 이걸 맞췄을 때 오십 배의 수익이 오는 거잖아 이렇게 생각하면서, 백 배의 수익이 오는 거잖아 이렇게 생각하면서 안 할 수가 없, 없잖아요. 성공하면 수익이 백 배니까 투자금의 백 배, 오십 배가 되니까 어, 이거 해야겠다 이러면서 하는데, 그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성공하는 것만 생각하지 실패하는 걸 생각 안 해요. 왜냐, 성공했을 때 희망 회로가 너무 크게 돌아가니까, 아, 이거 성공하면 뭐도 살 수 있고 뭐도 살 수 있고 이러면서 막 김칫국 엄청 마시는데, 막상 해보면 <laughs> 세력들한테 당해서 돈 다 잃고 거의 다 뭐 날리거나 아니면 잃어버리는 거죠. 그런 식으로 이제 흘러가고 있는데 참 안타깝습니다. 안타까워요. 그런 걸 보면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현물 투자하시는 분들, 제 영상 보는 분들은 아직 소수지만 계속 봐주고 계시죠. 그때가 언젠지, 언제 또 이런 저점에서 사서 언제 또 고점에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미리 사놓고 대기하시는 분들 아주 현명하신 분들이라 생각합니다. 예, 그런 분들이 적어야 돼요. 전 제 영상 적게 보는 게 오히려 좋습니다. 왜냐? 다 같이 부자 될 수 없어요. 이 투자 시장에서 누군가 돈을 따면 누군가 잃기 때문에 돈을 딸 수 있는 거고, 이게 투자란 게 제로섬 게임입니다. 누군가 따면 누군가 잃고, 누군가 잃기 때문에 누군가 따는 거고, 다 같이 승리자가 될 수는 없다. 그러니까 제 영상은 <laughs> 많이 안 보시고, 예, 좀 소수만 보시고, 또 많이 볼 땐 또 많이 보거든요. 불장 이럴 때 그러면 저도 경, 공격적으로 이제 썸네일도 어떤 코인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러면서 하는데, 유튜브 수익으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투자 수익으로 돈을 버는 게 훨씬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소수만, 예, 몇 명 안 보더라도 저는 지치지 않고 그냥 저는 제 투자 생각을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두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, 예, 나중에도 계속 할 거고, 지금도 계속 하고 있고, 지금 이렇게 저점, 지금도 저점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저희 평단가가 그렇게 높지 않다고 저는 말하고 있죠. 그리고 여러분들 보고 혹시 모를 하락이 있을 수 있으니까 계속 천 원이든 만 원이든 모아가라. 대출을 하지 말고 모아온 돈으로 투자해도 충분히 된다. 그 모아온 돈 금액이 비록 적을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상승장이 왔을 때 그 돈이 어떤 돈으로 변할지 모른다. 어떤 금액으로 변할지 모른다. 이렇게 말했는데 제발 욕심 좀 내지 마시고 시장 느긋하게 잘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잘 해왔기 때문에 해온 만큼 더 해야 될 수도 있고 더, 더 오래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. 네, 미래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일단 그 상승장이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희망을 가지고 좀 느긋하게, 예, 느긋하게 해야 세력들이 느긋하, 느긋한 저희를 지치게 만들려 해도 저희가 느긋하게 있으면 아무렇지 않으면 그냥 데미지가 없는 거죠. 근데 선물 투자를 하면 이런 상승폭에도 데미지를 입는다. 돈을 다 잃을 수가 있다. 그러니까 웬만하면 현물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얘기가 길어졌는데 일단 위로 올라간다면 매물대 먼저 얘기할게요. 어제랑 똑같습니다. 위로 올라간다면 이천팔백이십오만 원, 이천구백사십만 원까지 열려있고, 그리고 또 밑으로 떨어진다면 다시 이천칠백사십오만 원, 그리고 이천칠백만 원까지, 그리고 이천칠백이 뚫리면 이천오백이십오만 원까지 열려있다. 그렇게 보시면 되고, 어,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안 터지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밑을 좀 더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서 또 애매하게 만들어서 좀 더 올렸다가 떨어뜨릴 수 있겠지만 그런 상승폭은 의미 없다. 늘 말하고 있지만 삼천백사십육만 원까지 올라오지 않는 이상 뭐 요 밑에 어디까지 올라오더라도 다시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차트이기 때문에, 그런 순간이기 때문에 올라오더라도 그냥 무덤덤하게 넘기셨으면 좋겠어요. 애써 올린 걸 다 낮추고 올린 걸 또 다 낮추고 다시 또 올리려 하고 있지만 그렇게 회복량이 좋지 않다. 주봉으로 보면 상, 여기가 꼭대기는 여기인데 밑에서 지금 못 올라오고 있죠. 힘이 없다는 뜻입니다. 이러면 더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. 올라오긴 했지만 다시 누가 봐도 계단식 하향을 하고 있는 그런 차트이기 때문에 괜한 기대는 하지 마시고, 아, 좀 회복할 때까지는 지켜봐도 된다. 여러분들은 미리 저를 따라서 투자를 해왔고 여러분들은 수익을 내려고 대기를 하는 중이기 때문에 굳이 막 지금 와서 뭐 더 살까 이럴 욕심낼 필요 없어요. 사람들이 투자하다가 망하는 이유가 다 욕심내는 것 때문이니까 그렇게 욕심 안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비트는 예, 올라갔다 내렸다가 다시 또 한 중간 정도 올려주긴 했지만 예, 알트코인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, 저희가 진입한 알트코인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폴리매스, 아니 폴리매스가 아니죠. 잠시만요. 자, 폴리 샌드박스 같은 경우는 예, 그렇게 많이 못 회복해줬어요. 물론 여기서 하락이 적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딱 차트상으로는 거의 뭐 비트랑 비슷하다 봐도 되지만 회복량이 적긴 합니다. 그쵸? 그러니까 아직은 매수할 때는 아니다. 올라가긴 했지만 올라갔으니까 매수는 안 하고 올라가면 더 지켜본다 했습니다. 더 떨어져야 돼요. 아직 저희가 원하는 그런 바닥이 아닙니다. 알겠죠? 더 지켜봐야 돼요. 그리고 디센트럴랜드 어떻게 보면 좀 더 올라오긴 했지만 그렇게 뭐 많이 올라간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비트 따라서 어느 정도 예, 왔다 갔다 하는 거다 라고 느끼시면 될 것 같아요. 하지만 아직 매수할 때는 아닙니다. 올라갔으니까. 폴카닷도, 폴카닷은 생각보다 좀, 예, 한 여, 이 정도는 회복해줘야 되는데 회복을 덜 해줬죠. 근데 이것 또한 뭐 많이 못 올라온 건 <laughs> 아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시길 바랍니다. 그 이 정도 시장이 너무, 예, 왔다 갔다 폭락이 작, 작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치면 지치는 거지 시장은 변하지 않았다. 그러니까 괜히 지치지 말고 그냥 여유롭게 시장을 내다보자. 알겠죠? 폴카닷 매수할 때 아닙니다. 그리고 엔진코인도 어떻게 보면 비트보다는 좀 밑에 있지만 어, 그래도 뭐 많이 큰 차이는 안 나기 때문에 거의 한 구십 퍼센트는 비슷해요. 차트들이 조금 더 밑에 있거나 아니면 조금 더 위에 있거나 그렇기 때문에 그냥 매크로만 돌아가고 있다. 비트 따라서 알트코인은 매크로만 돌아가고 있다. 그냥 시장에 아직 뭐 크게 돈이 들어오거나 그런 게 아니니까 이런 현상이 나오는 건데, 웬만하면 세력들이 다른 코인 불기둥 올려도 들어가지 마시고 여러분들 갖고 계신 코인 잘 갖고 가시고, 오늘도 제가 이제 알트코인으로 보여드렸죠. 저희가 진입한 알트코인이 아니더라도 이제 여러분들이 다른 걸 갖고 있으면 딱 여기, 여기서 한 번, 두 번 떨어졌을 때 반 이상 지금 비트는 회복해줬는데 알트코인은 어디까지 회복해줬느냐, 해줬느냐 이거를 딱 보면서, 아, 내가 지금 들고 있는 코인이 힘이 없는지 아니면 어느 정도 매크로는 잘 돌아가고 있는지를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, 꼭 이, 이 코인들을 사야 성공한다 그런 말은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코인을 갖고 있든 상관없다. 그냥 갖고 계신 코인 잘 갖고 가다가 하락이 오면 추가 매수를 해서 평단가를 낮추시면 됩니다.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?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천 원이든 만 원이든 모아가자. 그리고 오늘은 뭐 크게 많이 올라간 게 없어요. 예, 나중에 또 뭐 시간이 지나서 불기둥이 올라오더라도 매수하지 마시고 그냥 잘 지켜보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어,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현금은 계속 모아가시길 바랍니다.